언니 말 잘 들어. 이번 방학이 기회야. 친구 다섯 명과 토익 공부하고 저녁까지 쏘는 방법. 토마토 토익 들어간다. 가입한다. 친구랑 듣는다. 끝. 쉽지? 다시 한번 들어간다. 토마토 토익 가입한다. 대학생 패키지 토마토닥. 듣는다. 친구 다섯 명. 친구 다섯 명까지 강의 공유. 목표 점수 달성해도 실패해도 환급. 최대 사 년까지 재수강권 제공. 두 달이면 영포 끝. 혜택 장난 아니지? 듣기만 하면 되는 거야. 가입하면 친구 다섯 명과 들을 수 있는 거야. 혼자 공부하는 거 아니야. 여기에 하나 더. 내 토익 점수 곱하기 오천 배 장학금 당첨도 있어. 적중률 쉬운 내용 그대로. 혜택 빵빵. 대학생 패키지 토마토다. 언니 말 들어. 토익 이번에도 돈 쓸래? 토익 스트레스 받지 마. 토마토닥으로 점수에 어깨까지 가볍게. 언니 말 믿지? 검색해봐. 이런 거 없어. 검색창에 토마토 토익.
토마토.